미래통합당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을 위해서 아까 소위 얘기해서 우파의 승리를 위해서 다 힘을 합쳐달라고 말씀하셨는데 박 의원께서는 어떻게 힘을 합치실 겁니까?
우선 뭐 출마하시는 분이 제가 어디에 필요하다 하면은 그 조율을 해서 가든지 또 이미 그 뭐 정책이라든가 지역 공약에 대해서는 제가 갖고 있는 걸 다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부터 시작하고 또 사람에 관한 부분도 저를 도와주신 분 중에는 우리 이념이나 가치에 동참해서 하시는 분도 있지만 또 박종희가 좋아서 도와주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박종희 아니면 안 된다, 박종희 아니면 못 도와주겠다는 분들도 있어서 그런 분들도 설득을 하고 해서 정책이나 조직이나 모든 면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다 하려고 합니다.
소위 얘기하는 우파 세력들 가운데서 지금 가평 포천은 최춘식 후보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단일 후보인데 그럼 그분을 지지하겠다는 뜻으로 해석해도 되겠습니까?
네, 네. 이미 제가 저희 당원 동지 여러분께는 제가 최춘식 후보를 도와드리라는 말씀을 다 했습니다.
공식적으로 말씀을.
그거는 우리 해단식 이후에 제가 또 따로 기회를 가질 기회가 있습니다.
네.
그저께 성명에도 거의 그런 맥락 아닙니까?
그럼 그리시고 오늘 목소리를 직접 듣고 싶어요.
<laughs> 아, 오늘이요?
선택의 여지가 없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글쎄, 그거는 제가 이 자리에서 하는 게 적당한가요? 아니면 다른 자리에서 하는 게 적당한가 모르겠네요.
밤에 하시죠. 아니, 그건 오늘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제가 그거는 의견을 좀 수렴해서 제가 뭐 개인적으로야 뭐 얼마든지 지지하겠다는 말씀은 이미 밝힌 것 같고, 우리 이 자리에 모이신 분들이 힘을 모아서 최춘식 후보를 도와야 되겠다 하는 그런 목소리들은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건 모르겠네요. 회의를 좀 해야 되나?
아니 오늘 굳이 뭐 발표하실 필요 없어요, 오늘.
알겠습니다. 아니, 알겠습니다.
예.
그럼 저희가 유추하면 되니까요. 예. 잘 알겠습니다.
뭐 여러분들의 입장이 다 뭐 있으시고 그래서 좀 우리끼리 좀 얘기도 좀 하고 그렇게 해서 하나로 가는 게 좋겠죠? 어떠신가요?
네.
우리 그러면 이렇게 모처럼 모이셨으니까 쭉 돌아가면서 이렇게 자기 소개도 하고 또 하실 말씀도 간단하게 하고. 네?
어? 다 알아요?
알아요. 저 가평서 오신 분들만
그러면 가평 사람 기분 나쁘지. 포천서 오신 사람들이 왜 가평이야? <laughs>
아니, 한 분 한 분씩 아쉬운 감정을 얘기하라고 말씀하세요.
가평에서 많은 분들이
아니에요. 말 못해. 우리 먼저 다
우리 가평에 저기 뒤에 우리 강정수 회장이 가평에 우리 후원회 사무실에서 말하자면 가평 이제 베이스 캠프 역할을 하셨는데 우리 강 회장 한 말씀 하시죠.
제가 이거 참 가슴이 짠해서 참 뭐라고 말씀을 드리기가 참 그렇습니다. 우리 능력이 여기까지밖에 안 된다 하는 이런 아쉬움과 후회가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도 우리 심정이 이런데 우리 박종희 의원이나 그 사모님이나 그 따님 심정은 어떻겠습니까? 정말 가슴이 찢어지고 진짜 우리가 경선이라도 해보고 이런 일을 당했다라고 하면은 거기에 승복을 할 수가 있는데 경선을 못했기 때문에 정말 저 개인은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어요. 저 개인은. 근데 뭐 저희 가평은 인구가 뭐 한 6만밖에 안 되고 포천은 뭐 15만 이렇게 되는 데서 포천에서 좀 힘을 실어줬으면 가평은 진짜 그냥 가려고 그랬어요, 진짜. 갔어도 이겼어요, 우리는 진짜. 가평은. 그래 좀 아쉬운 게 사실은 많아요. 좀 왜 이렇게 빨리 포기를 해야만 했는지 그 부분도 참 아쉬웠고, 끝까지 우리가 진짜 끝까지 최선을 한번 다해서 중앙당을 진짜 올라가서 뭐 한번 뒤집어 엎든지, 저는 하여튼 그런 지금까지 그 있었던 일련의 일들이 너무나 아쉬움이 많은 거예요. 제가 여기 개소식 날도 왔을 때 여기 이 넓은 공간에 진짜 다 들어오지도 못하고 바깥에 뭐 반은 바깥에 계시는 분들도 있었고, 그래서 이 정도 힘이라고 하면은 뭘 못했겠어요. 제가 살면서 정말 이렇게 가슴이 짠해 본 거는요, 저희 아버지 돌아가시고 이제 두 번째예요.
우리 저기 박 의원이 저기 살아온 길을 보시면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응? 여기서 중학교 졸업을 하고 수원 객지에 가셔가지고 거기서 젊은 나이에 국회의원을 그래도 두 번씩 하신 분이잖아요. 객지에 가서 이렇게 성공한다는 게 이렇게 쉬운 것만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정말 이번에 저는 그래서 우리 저 박 의원이 가평에 이제 오셨을 때 정말 이제는 우리 가평 포천을 좀 잘 살 수 있는 게 무엇인가를 찾아서 꼭 도와달라고 제가 정말 애원하고 부탁했어요. 근데 오늘 결과가 참 이렇게 정말 안 좋은 결과가 와서 저는 뭐 저 미래통합당 진짜 이제 정 떨어져서요. 하고 싶지 않아요. 우리 뭐 저기 책임당원에서 당비도 많이 내는 당원이었는데 아우 이제 정 떨어졌어요. 중앙당에서 하는 일 보세요. 나라는 이 꼴로 만들어 놓고 지금 마지막 우리가 그 엎어서 지금 다시 잡을 수 있는 기회를 이렇게 다 놓치고 지금 뭐 20군데, 30군데가 지금 공천 잘못돼가지고 지금 아우성들이잖아요. 특히 가평포천은 거기서 1, 2위권에 들어가 있는 지역이에요. 박정희 의원이 나오면 당선이 되는 거고 다른 사람 나오면 100% 지는 데가 바로 가평포천입니다. 그런데 그거를 중앙당 놈들은 여기 현실도 모르는 놈 새끼들이 그 경선도 붙여주지 않았잖아요. 그런 미래통합당에 무슨 미련이 있겠어요? 전 미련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뭐 저기 글쎄 우리 저 박 의원께서 진짜 뭐 그래도 미래통합당을 뭐 도우라 그러면은 뭐 도울까 그렇지 않으면 저는 하기 싫어요. 네, 저는 안 할 겁니다. 그동안에 1년 동안 우리 박 의원이 참 가평포천을 왔다 갔다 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하고 교류했고 많은 분들하고 대화를 많이 해서 가평에서도 우리 박종희 의원 하면요, 그 진짜 인기가 정말 좋아요. 난 그래서 박 의원이 이거 저 포기하는 거 난 원치 않았어요. 솔직히 말해서. 그냥 가만히 계시다가, 응? 끝까지 그냥 버티다가 뭐 그때 가서 어떻게 이렇게 좀 했으면 했는데 또 나름 이제 무슨 또 깊은 사정이 있지 않나 이렇게 저는 이해를 합니다. 왜?
지금도 안 늦었어요.
늦지 않았죠? 예, 저는 그래요. 우리 박 의원님이 지금까지 여기 가평포천에서 국회의원 하시던 분들을 제가 겪어봤지만은 정말 인간적이시고 깊이가 있으시고 정이 있으시고 그래서 제가 이 박종희 박종희 씨한테 녹았어요. 진짜로 녹았습니다. 제가.
이거 하나 빼먹어서 술도 잘 먹고.
술 좋아하시고 또 이 음악도 좋아하세요. 또 음악도 못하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주로 다 정치적인 감각서부터 정말 여러 가지를 다 겸비하시고 가장 지금까지 가장 진짜 훌륭했던 분이 박정희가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튼 저는 박정희하고 갈 겁니다. 박정희하고 가고 박정희가 뭐 죽으려면 저는 뭐 죽을 각오까지 돼 있는 사람이고, 예, 그렇습니다. 박정희가 하여튼 결코 저는 뭐 가평 포천 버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살다 보면 좋은 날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4년 후를 기대하면 안 될까요?
예? 예?
4년 후.
아니.
4년 후에 만나면 안
아, 4년 후에?
4년 후에, 네네.
아, 4년 후에는 이제 좀 제가 볼 때 너무 좀 기른 것 같고요.
2년이에요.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좋은 생각과 좋은 마음을 가지면은 좋은 일이 생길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잘못할 것 같아요. 그렇잖아요. 잘못했으면 가야지.
지금
그 2년까지가 1년.
박 의원님께서 예선전도 못 치러 보시고 지금 컷오프 되시는 바람에 화가 더 나셨나요?
2년만 기다리지 뭐.
우리가 싸움을 해봐서 졌으면 괜찮은데.
그러네요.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 유권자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 또 기자들도 궁금해하는 부분이 왜 포기를 하는 것인지가 그걸 모르겠어요.
저 그냥 예, 예선, 예.
저희가 아무리 분석을 해도 저희는 모르는데 유권자분들은 더 모르시라고 생각이 돼요. 지지자분들은. 그 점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세요. 이건 off the record입니다. 이건 좀 알고 싶어요.
저는 그랬어요. 저는 사실 제가 저기 이렇게 뭐 저기 포천 사람이었다라고 하면 저는 최춘식 씨를 제가 개인적으로 만나서 설득을 했을 것 같아요. 예. 저는 만약 가평에서 그런 일이 있었다면 제가 뭐 이틀이고 3일이고 5일이고 쫓아다니면서 당신이 봐도 지금 여기 정서를 봐라 한번. 응? 난 제가 설득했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 박 의원 도와주고 박 의원 잘 되면은 또 길이 있지 않느냐. 난 아마 이렇게 아마 설득했을 거예요. 근데 너무나 이거 그냥 허무하게 진짜 몇백 명의 지지자들을 다 그냥 져버리는 것 같은 이런 느낌. 아, 거기에 진짜 가슴 아팠어요.
하여튼 뭐 이제는 그렇습니다. 하여튼 뭐 시간은 지났고 우리 그 가장 중요한 건 우리 박 의원님 마음이 가장 중요한 거니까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게 뭐 누구 한두 사람 죽어서 해결된다라면 사실 그러고 싶어요. 솔직히 말해서. 네, 그렇게 해서 해결하고 싶은데 뭐 누구 죽어서 이거 해결될 일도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제가 볼 때는 좀 뻔뻔스럽지 않은 것이 잘못되신 것 같아요. DNA가 어떠신지. 이 정치하시잖아요. 정치하는 사람들은 거짓말도 잘하고, 예? 정치 안 하겠다 놓고 뒤에 가서 금방 또 올라오잖아요. 근데 뭐 불출마했어도 뭐 내일 아침 자고 일어나면 또 출마할 수도 있어요. 좀 뻔뻔스러워졌으면 좋겠어요.
아니 뭐 정치라는 건 그래요.
이 우파는 우매해서 망하거든요.
아니 그런 예.
좌파는 뻔뻔스럽고 좀 뻔뻔스러워졌으면 좋겠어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너무 너무 DNA가 약해요. 좀 뻔뻔스러워졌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좌파들 뭐냐 정말 한마도 때려 부셔도 이게 안 깨져야 되는데 우리 이 보수들은 너무 약해요 진짜로. 예. 한마디 쳐버리면 그냥 확, 확 그냥 분해가 돼버려요. 그런 것도 문제예요. 아무튼 여러분 우리 저 1년 동안 우리 저기 박 의원과 함께한 시간들이 너무 행복하고 즐거웠습니다. 남은 시간도 우리 박종희 의원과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만들어서 가평 포천이 함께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가평 대표는 우리 강정수 회장 말씀하셔야 되는데 우리 포천에서도 누가 좀 말씀 좀 하실까요?
마이크 뺏으려고 그러는데.
이거 정종근 의장님이 하신대.
정정훈 회장.
제가 손을 든 것은 이제 우리 강종수 회장 마이크를 좀 후보한테 돌려주려고 손을 들었어요. 저를 시키고 대답을 다 하시길래 이 기자를 질문을. 네, 요즘 이제 저희 미래통합당 후보가 결정이 돼서 이제 저희가 이제 지지하기로 해서 며칠 됐죠. 다녀보니까는 우리 박종희 후보가 <clears throat> 안 된 것이 점점 더 안타깝고 사실 마음이 아픕니다. 많이. 그래도 이번 선거는 꼭 이겨야죠. 이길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각자의 의견이 많이 있지만은 후보 자신이 결단 내린 거에 대해서는 그동안 도와주신 우리 모두는 함께 해야 됩니다. 그래야 승리하는 것이 또 우리 박종희 후보가 승리하는 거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이번 선거는 어떤 선거예요? 더불어민주당과 우리 통합당의 선거가 아니죠. 집 나간 보수, 가짜 보수와 우리 진짜 보수의 싸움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지면 안 되죠. 남의 집에 가서 둥지를 틀고 있는 그 사람들 또 오라고 해야죠. 다시 집 나간 우리 보수들 와서 보수의 가치를 이번 총선에서 꼭 높이 들어서 이 총선을 이겨야 됩니다. 우리 함께 하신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그동안 우리 박종희 후보를 위해서 뛰어주신 거 조금 더 노력해 주신다면 진정한 보수가 그 가짜 보수는 이길 수 있다고 봅니다. 여러분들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심기일전하셔서 오늘 우리 박종희 후보가 일찌감치 이렇게 해단식을 하게 된 것은 여러분들의 다시 한번 용기를 불어넣어서 이번 총선을 승리를 이끌자 하는 큰 뜻이 여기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 함께 이번 총선을 꼭 이길 수 있도록 힘을 놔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가평에서 많이 오셨어요. 우리 신현배 재선 군의원이시고 우리 장동학 회장, 원지현 회장, 또 윤여운, 또 조찬 의원님, 또 김경수 회장 많이 오셨는데 우리 신현배 군의원 한 말씀 하시죠.
대표로 가평에서 하셨으니까요. 똑같은 마음입니다.
어,
네?
말씀 부의장님 우리 조명순 실장이나 뭐 여러분들 같이 인사를 하고 상황인데 마스크를 쓰게 써갖고 눈자국이 났네요.
아니.
정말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서 열심히 해야지 하고서 그랬는데 끝을 잘 못 봐서 정말 나가면은 많이 호응해 주시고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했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은 이제 저기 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뭐 포천에서도 일 있으면 불러주세요. 그러면 언제든지 달려와서 열심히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리는 별론데 설거지는 잘해. <laughs> 우리 사장님도 한마디. 얘가 아주 선거운동의 달인이에요.
너무 많이
마이크 좀 내가 잘못이지. <laughs>
많이 도와주시고 그냥 저는 죄송한 마음밖에 없었어요. 너무 많이 감사했습니다.
자, 우리 이중효 의장님도 어디 가셨어? 나가셨어?
저요?
윤순옥 부의장님.
한 사람 한 사람 앞에 몫이 단 걸 다 하지 못했다는 죄책감이 우선 들고요. 아까 말씀하셨는데 무조건 보수가 이번엔 이겨야 된다. 이겨야 되는 명분을 어디에서 찾을 겁니까? 우선 지금 최춘식 후보를 비하해서 절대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상대방 후보에 대해서 탁월한 점. 우선 첫째, 젊음과 나이 차이가 많다든가 아니면 경륜이라든가 모든 거를 다 따져봤을 때 탁월한 명분이 있어야 우리가 돕고 열심을 다해서 정말 이겨야 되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다 다시 한번 힘을 합쳐서 이기는 길로 가자고 애쓰다가 만약 경우 잘못되면 또 한 번 상처를 받는 건 우리가 모였던 여기 여러분이 다 한결같은 마음이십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정치에 진짜 5번같이 이렇게 실망감이 있는 건 정말 없었습니다. 중앙당에서 어찌 그렇게 진짜 국민의 마음을 모르고 이 지역의 마음을 전혀 정서를 구분 못하고 그렇게 일처리하는데 정말 저는 모든 게 너무 실망스럽고, 그래서 앞으로는 이래 정치 일에 정말 요만침도 개입하고 싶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서 다시 힘을 합쳐서 그래 우리가 이겨야 돼. 보수가 이겨야 돼. 말대로 되는 거 아닙니다. 그만큼 상품이 좋아야 이깁니다. 박종희 같은 분이 지금 최춘식 후보보다 거의 여론조사에서 앞서가는데 이런 상품을 밀치고 다시 그렇게 했는데 어떻게 우리가 이긴다는 장담을 하겠습니까? 그리고 힘도 안 납니다. 정말. 여기서 힘을 얻을 수 있는 게 여러분 생각에는 어떤 건지 모르지만 저는 최춘식 후보하고 인연이 깊은 사람입니다. 같은 고향이고 우리 장조카 같은 동창이고 이렇게 해도 글로 덥석 마음이 가지 않는 건 마음에 받은 상처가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올곧은 길로 가자고 문 대통령 국사 그 문정부를 저는 정말 눈만 뜨면 보기 싫고 욕 나오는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보수가 올바른 선택을 해서 이길 수 있는 길을 갈 수 있으리라 생각했는데 이렇게 실망을 주는데 더 이상 뭘 바라겠습니까? 저는 이제 앞으로 정말 맹세코 정치일에 절대 발도 안 들이겠습니다. 정말 진짜 살 떨리고 이렇게 마음 분한 마음 처음입니다. 당사자들은 얼마나 그 가슴이 깊겠습니까? 뭐 국회의원 된다고 뭐 본인의 뭐 개인 영달에 큰 뭐 뜻이 있습니까? 돈을 많이 법니까? 가족이 뭐 어떻게 돼? 진짜 뭐 어디 천상에라도 올라앉은 기분입니까? 아닙니다. 국민을 대변해서 일할 수 있는 진정한 일꾼을 뽑는 게 국회의원이지 이따위로 뽑아가지고 뭘 어떻게 하겠습니까? 죄송합니다. 제가 어떤 욕을 먹더라도 저는 앞으로 정치일에 절대로 관여 진짜 참석 않고 정말 조용히 살겠습니다. 정말 포천을 떠나고 싶은 마음이 지금 이렇게 간절한 심정입니다. 죄송합니다.
이 마이크를 이제 앞으로 조심스럽게 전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요. 오늘 우리 해단식을 하는 것은 우리가 추구했던 그 방향과 또 가치 이런 것을 함께 공유하고 잠시 좌절되겠지만 우리가 누구라도 같이 어깨동무해서 우리가 가고자 했던 길로 가기 위한 그런 전진의 자리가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까 저한테 질문하신 분이 누군지 아세요? 느닷없이 나타나서 질문하신 저분이 NGN 뉴스 가평의 그 정현수 대표님이세요. 아까 말씀을 하셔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우리 뭐 자꾸 길게 얘기해봐야 또 과거로 퇴행하는 이런 모임이 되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국회 가서 저 공천 잘못했다고 그 시위한 적 있죠? 그 전후로 해서 우리 당에 좀 뭔가 커다란 변화가 있으려고 했었어요. 그런데 그게 좌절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간이 앞으로 한 보름이고 20일 정도만 남았다 있더라도 제가 무소속 출마했다거나 뭔가 좀 동기가 있었는데 시간이 너무 짧았어요. 짧아서 제가 정말 여러분들의 여러 같은 지지라든가 또 당의 공천 잘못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제가 감안을 했다면 그렇게 갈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됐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 보수의 분열이고 자해행위가 될 것 같다. 그게 가장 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조직과 최춘식 후보와의 조직이 가평은 별개인데 포천에서는 많이 겹쳤어요. 여러분들이 갈등을 하시는 거예요. 당을 따를 것이냐, 박종희를 따를 것이냐. 제가 그분들을 그 시험대에 오르고 싶게 하고 싶지 않았어요. 제가 나와서 당선이 된다 하더라도 그분들이 선거 기간 중에 겪어야 될 인간적인 정치적인 갈등을 저로 인해서 만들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 점에서도 포기를 한 겁니다. 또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그 전에 최춘식 후보와는 제가 약속을 한 게 있어요. 누가 후보가 되든 간에 서로 도와주기로 약속을 했는데, 물론 그것은 경선을 한다거나 뭔가 공정한 경쟁을 한 이후의 약속인데, 저는 중간에 컷오프가 되기 때문에 그 약속을 지켜야 될 의무는 없어요. 하지만 그것도 저는 약속이다 생각하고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제가 눈물을 머금고 양보를 한 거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끔 보면은 답이 없을 때가 있잖아요. 답이 없잖아요. 이번 선거는 답이 없습니다. 우리가 이기는 것 외에는 답이 없어요. 이 지역에서 문재인 정권과 관련이 있는 인사들이 선거에서 이긴다 하면 우리의 자존심뿐만 아니고 이 지역의 가치가 완전히 송두리째 무너져 버립니다. 아까 우리 최춘식 후보와 민주당 후보와 이 경쟁이 되겠느냐 하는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민주당 후보는 정치를 안 해본 사람입니다. 최춘식 후보는 군의원 3번, 도의원 1번 해서 정치를 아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군대 계급장 가지고 선거하는 거 정치하는 거 아닙니다. 계급장 떼면 다 똑같아요. 오히려 계급 높은 사람들이 부관들 해주는 대로 다 챙겨서 했기 때문에 더 소통 능력이나 이 능력은 떨어진다 하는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과거에 98년도인가요? 경북 김천에서 법무부 장관하고 검찰 주사하고 붙은 적이 있어요. 검찰 주사, 6급 주사가 법무부 장관 이겼습니다. 그 법무부 장관, 그 동네 사람들은 법무부 장관이 뛰어난 사람인 거 몰라서 6급 주사를 찍었겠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비군 중대장 육군 대위 출신이 육군 대장하고 붙었을 때 계급장이 아니라 그 사람들의 능력, 소통 능력, 과거의 정치적인 능력, 이걸 보고 찍은 겁니다. 돼지 얼굴 보고 잡아먹지 않지 않습니까? 돼지 이렇게 얼굴 보면 고기가 맛있는지 맛없는지 알아요? 몰라요. 잡아봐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돼지가 먹은 사료, 그리고 움직이는